오늘은 On&On 성경통독 96일차 본문은 사무엘상 26장부터 28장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세상의 방법을 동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무엘상 26장에서 다윗이 받은 세 번째 시험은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는 곧 세 번째 시험이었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아비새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면서 다윗을 독촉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맡기고 있습니다. 나발의 죽음을 보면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는 것을 다윗의 신념으로 더욱 강해졌을 것입니다. 이로써 다윗은 세 가지 시험을 무사히 통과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7장은 아기스가 다윗이 600명이나 되는 군사와 함께 그의 가족들을 이끌고 투항한 것이 기뻤을 것입니다. 이는 곧 자기 세력의 확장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투항한 이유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의 가족 때문에 그렇게 한 이유입니다. 도피 생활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무작정 가족을 버려둘 수만 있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28장은 사울이 무당을 통해 죽은 사무엘의 영혼과 접촉한 사건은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주제입니다. 본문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모세의 율법이 무당을 찾는 행위를 엄격하게 금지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즉, 이 사건의 핵심은 이스라엘 왕 사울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 한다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심판하신 결정적인 이유가 되어집니다. 사울이 만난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실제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영을 보내신 것이다. 두 번째로는 악한 영이 사무엘의 모습으로 찾아온 것이다. 세 번째, 신접한 여인이 거짓 연기를 한 것이다. 이 가운데 무엇도 정확하다 확언할 수는 없지만 첫 번째 경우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본문이 그 영 사무엘을 사무엘의 영이라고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영의 예언이 정확하게 실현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뜻을 위하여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